하늘에서 내려다본 이스탄불 야경입니다. 이즈미르에서 국내선으로 한 시간 이십오 분을 날아 이스탄불에 도착했어요.
김치 맞구나. 어, 나 김치.
짐을 찾아 버스를 타러 이동 중입니다. 호텔에 도착했고요. 풀만 이스탄불 호텔에서 이틀 동안 머물 예정입니다. 튀르키예 와서 오랜만에 로비 층고에 압도되어 봅니다. 압도당하는 기분 나쁘지 않은데요. 풀만 호텔은 공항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객실 올라갈 땐 키를 태그하고 친숙을 눌러주세요.
어, 너무 넓어서 더 차기 그럴 뻔했는데.
커튼 사이로 보이는 도시 불빛이 얼마만인지. 화장실도 넓고 깨끗합니다. 실내와 어메니티, 드라이기도 잘 갖춰져 있어요. 특히 드라이기 성능 장난 아닙니다. 비오는 날 젖은 운동화 드라이기로 완벽하게 말렸답니다. 샤워기 수압도 괜찮았어요. 생수 두 병, 커피포트 준비되어 있고요. 뽀송뽀송한 침구 덕분에 숙면을 취했답니다. 도시 야경 너무 좋아요. 집 나르느라 열일하고 계신 단장님 수고했어요. 아침 식사하러 갑니다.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로 엄청 붐비네요. 역시 샐러드, 치즈, 과일, 요거트, 몸에 좋은 음식들로 푸짐합니다.
올리브 맛 한번 볼까?
자, 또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좀 궁금하긴 하네. 난 그거 안 해.
음, 하나만 먹.
디저트도 야무지게 챙겨서 먹어보겠습니다.
한 개. 그리고 이거 두 개.
보기만 해도 건강한 색깔들, 눈도 밝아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많습니다. 조금만. 어, 됐어.
역사적 중요성으로는 비잔틴 제국 시대 때부터 오스만 제국 시대 때 수도로서 역할을 해왔고 동서무역.
일기예보에 오늘은 비가 내린다고 했는데 아침부터 먹구름이 잔뜩 껴있네요. 그랜드 바자르, 터키 최대의 시장이고요. 실크로드의 종착지이자 동서양 교역의 장으로 예순한 개의 미로 같은 통로에 오천여 개의 상점이 있는 방대한 규모의 이스탄불 시장입니다.
오, 벌꿀 파네.
볼 게 너무 많은 곳이라 저녁 시간에 다시 한번 들리기로 했답니다. 푸른색 도는 문양의 타일에 그만 넋을 놓고 보았답니다. 정말 정교하고 화려했어요.
제일 재밌는 건 뭐냐면
블루모스크를 방문할 땐 남녀 모두 긴 바지를 입으셔야 하고 특히 여성분들은 꼭 히잡을 두르셔야 합니다. 내부엔 신발을 벗고 입장합니다. 성소피아 성당은 비잔틴 건축물의 최고 걸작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코란의 금문자가 눈에 들어오네요.
아, 이거 많이 보던 그림이야.
웅장하고 환상적인 내부 모습을 영상으로 다 담아내지 못해 정말 아쉬웠어요.
하나만 나온 거야?
로컬 맛집에서 점심 식사하고요. 히포드롬 광장은 로마 시대 마차 경기장이었으며 오늘날 말의 광장이라 불리며 터키인들의 축제 장소와 안락한 휴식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예레바탄.
저희는 예레바탄 물궁전과 성소피아 성당 내부 관람, 피에로티 케이블카를 팔십 불의 선택 관광으로 진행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양한 문양이 새겨진 대리석 기둥이 물에 잠겨 조명을 받고 있는 모습은 환상 그 자체였어요. 지하 물궁전이라 불리는 이곳은 물을 저장해두는 지하 저수지였는데 비잔틴 제국 시절 건설된 이곳 예레바탄은 도시 지하 저수지 중 가장 크고 화려한 곳입니다. 돌다가 보면 하나는 옆으로 또 하나는 거꾸로 기둥을 받치고 있는 메두사의 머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왜 여기에 있는지 알 순 없으나 신비로운 볼거리라 할 수 있습니다. 날이 어두워지니 조명이 켜진 모스크 덕분에 도시는 한층 더 분위기 있어 보여요. 아침에 잠시 둘러보았던 그랜드 바자르를 다시 방문했어요. 자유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둘러보며 구경도 하고 쇼핑도 하고 엄청난 규모의 시장인 만큼 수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품목의 상점들.
아, 엄청나네. 엄청나네, 자기야. 그지? 무기 제조까지 서로 교차가 되었네. 해상 무역로 실크로드를 통해서 무역이 시작되었다고.
수신기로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 가이드님 덕분에 오늘도 열공 모드입니다.
김해김씨? 누가 저런데 도둑 맞을 염려가 없나? 어, 엄청나다. 엄청나다, 엄청나.
자칫하면 길 헤매는 수도 있답니다.
다 왔니? 아시안그
된장찌개와 닭볶음탕이 익숙한 한국의 맛이었어요. 공깃밥 한 그릇 뚝딱 했어요. 역시 이스탄불의 밤은 화려하네요. 여행 일정이 끝나간다는 아쉬움이 커지는 밤입니다. 이른 아침 쇼핑센터 한 군데 방문하고요. 피에로티는 일몰이 아름다운 곳인데 그 시간대는 정말 복잡하다고 해요. 다행히 아침 시간이라 기다리지 않고 곤돌라를 탔습니다. 강처럼 생긴 골든혼을 옆에 두고 오 분 정도 올라가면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이래, 이래 찍으면 돼요. 안녕. 아우, 예뻐. 뭐하니?
피에르로티 언덕 전망 좋은 카페에서 골든혼을 내려다보며 홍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이 너무 좋았답니다.
어, 다 보이네. 손실이다, 그자. 여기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느끼고 가네.
오른 바바, 오르한 바바.
이야, 모스크도 굉장히 멋지네.
초겨울의 찬 기운이 정신을 맑게 해 오히려 더 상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날씨도 완전 초겨울 날씨인데? 이 해협을 사이에 두고 한 곳은 아시아고 반대편은 유럽이고.
아시아와 유럽 사이를 가르는 보스포러스 해협을 따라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유람선을 타고 풍경을 감상했는데요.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물결과 갈매기, 해협을 따라 늘어선 오스만 시대의 건축물들과 궁전, 또 하나의 행복한 경험을 담아갑니다.